차스닥은 언제 개설되는지, 그리고 차스닥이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차스닥은 중국판 나스닥, 코스닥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내년에 출범 준비로 알고 있습니다. 첨단기술 관련 기업 1000여 개가 벌써 등록 준비를 하고 있다 고 알고 있습니다. 차스닥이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은 현재 우리나라 유가증권 시장에 해외 기업을 상장 계획하고 있는데요. 거의 중국 기업이고요. 외국 기업을 상장시켜가면서 우리 증시를 글로벌화에 적극 나서려는 계획이 있는데 차스닥이 열리게 되면 글로벌화 전략에 차질을 낼 수 있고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의 관심이 차스닥으로 몰리면서 코스닥 시장의 수급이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중국이 앞으로 10년 후면 세계 경제를 흔들 것이라는 말도 있고요. 우리나라는 자원이 부족한 만큼 수입해서 물건을 만들고 수출해서 이익을 내야 되는데 그 이익을 내려면 다른 나라보다 뛰어난 제품을 생산해서 경쟁력에서 앞서 나가야 수익이 생깁니다. 헌데 중국 시장으로 계속 자금이 들어오면 그 자금력을 바탕으로 중국의 기업은 우리나라 기술력을 경쟁력 면에서 위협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크기 때문에 경기가 악화될 수 있고 기업의 실적이 안 좋아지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는 외국계 자금이나 국내 자금들도 빠져나가서 주가가 하락하게 되고 물가가 증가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안 좋게 보면 악재가 될 수도 있는 요인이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